산, 소나무와 산의 죽음, 그 현장이 목격된다. 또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생, 수생태계 괴멸 현장이다. 특히 저서동물의 저서동물의 몰살 사태도 이곳에서 확인된다. 제련소 상류의 바글바글한 다슬기가 제련소를 지나는 순간 완전히 사라진다. 다슬기뿐 아니라 이 정도 계곡에서 발견되는 마련인 하루살이류나 날도래류의 등의 저서동물도 보이지 않는다.
이 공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오염수가 얼마나 지독하기에 저서생물의 씨를 말려버리는 것인가. 이 사태가 제련소 기인이라는 것은 정부 공식 자료로도 확인된다. 제련소에서 뿜어져 나오는 카드뮴의 양이 하루 이십이 킬로그램이라는 것이 환경부와 민간이 지난 오 년 동안 함께 조사한 낙동강 상류 환경관리협의회의 자료에서 확인된다. 비단 카드뮴뿐이겠는가. 제련소 부지 토양이 심각하게 오염되었고 오염된 지하수가 낙동강으로 흘러들고 있고 아연 정광 가루가 비산되고 밤낮으로 뿜어져 나오는 아황산가스가 산지를 뒤덮고 그것들이 빗물과 함께 그대로 낙동강으로 흘러든다. 이 위험천만한 공해 공장은 천구백칠십 년에 경상북도 봉화군 낙동강 상류에 세워져 벌써 반세기가 훌쩍 지났다. 낙동강 본류가 흐르는 첩첩산중 협곡에 너무나도 낯설고 이질적인 영풍석포 제련소가 떡하니 차지하고 있는 것이다. 요즘 같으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보호하고 보전해야 할 천연기념물 산양 등이 사는 절대 등급의 산지와 천삼백만 명 영남 지역 사람들의 상수원인 낙동강 상류에 수은, 비소, 카드뮴을 내뿜는 공해 공장이 들어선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다. 박정희 군사 독재 시절이니 가능이, 가능한 일이었을 것이다. 그런데 반세기 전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상수원을 오염시키고 산림이 녹아내리는 공해 공장을 지금껏 방치하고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다. 수도권이었더라도 그랬을까? 서울과 경기도 사람들의 상수원인 한강 상류에 영풍 석포제련소와 같은 공해 공장이 있었다면 과연 지금껏 놔뒀을까?